안녕하세요. 세금 알려주는 동네연 전창로 세무사입니다. 이제 부가세 신고 기간이 다가왔어요. 다들 많이 바쁘시고요. 이번 부가세는 이제 연휴가 끼어가지고 이번 달 말 1월 31일까지로 많이 미뤄졌습니다. 그래서 넉넉하지만 이제 연휴 전에 부가세를 끝내고 이제 홀가분하게 쉬시는 게 좋겠죠. 그래서 미리미리 부가세를 준비하는 차원에서 오늘은 특별히 그 부가세 중에 통신 판매업, 오픈마켓 많이, 이제 오픈마켓 쿠팡이나 네이버를 통해서 많이 판매하시는 분들이 계시죠. 통신 판매업을 위한 부가세 한번 이번에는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제 첫 번째로 작년 이제 24년 2월, 작년 2월이죠. 2월에 이제 부가세가 약간 이제 바뀌었어요. 원래대로라면은 저희가 이제 오픈마켓 중에서 금감원 PG사, 결제 대행 업체에 등록한 그 업체에 대해서만 이제 거기에 신용카드랑 현금 영수증에 대해서만 저희가 신용카드 발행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었어요. 근데 신용카드 발행 세액공제가 뭐냐? 저희가 이제 개인 사업자고 매출이 10억이 안 되면은 신용카드와 현금 영수증 매출의 1.3%만큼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1,000만 원까지. 예, 이게 뭐 정부에 따라서 많이 달라졌는데 지금 1,000만 원이에요. 근데 그게 지금은 PG사 등록에 관계없이 오픈마켓 매출 결제 대행 업체를 통해서 뭔가 대금을 정산 받으시면은 저희가 그 매출에 따라서 1.3%만큼 이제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죠. 근데 약간 좀 이견이 많아요. 그러니까 결제 대행업체 매출은 신용카드 매출, 현금영수증 매출, 그리고 이제 기타 매출로 이루어지는데, 뭐 이제 갑설과 을설이 있습니다. 갑설은 원래대로 신용카드와 현금영수증 매출에 대해서만 1.3%를 받을 수 있다. 아니면은 이제 을설은요, 이제 신용카드, 현금영수증, 기타, 그러니까 결제 대행업체, 저희가 이제 그런 이제 오픈마켓에서 정산받은 금액에 대해서는 모두 전부 다 뭐 이제 신용카드 발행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, 이렇게 나눠지고 있는데, 이거는 이제 국세청이 좀 유권 해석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부가세는 적어도 전보다는 약간 부담이 줄어들 것이다. 이걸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통신 판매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게 뭐 수입해서 물건을 뭐 쿠팡이나 뭐 네이버 뭐 이런 데서 파시는 분들도 있고요. 네, 물건을 신용카드로 해가지고 사오셔가지고 판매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우선 이제 수입해서 해오시는 분들은 뭐 부가세는 큰 문제는 없어요. 중국이나 이런 데서 주로 이제 수입을 해오시는데, 중국에서 물건을 사오셔가지고 이제 그걸 이제 한국에서 파시는데, 중국에서 수입 내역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세관장의 수입 계산서만 보일 뿐이지 이 물건값 자체는 이제 반영이 안 됩니다. 그거를 종합소득세 계산할 때는 꼭 이제 제출을 해 주셔야 되는데, 통관업체, 이제 관세사 분들, 이제 물류 대행업체를 통해서 많이 가져오실 거예요. 그래서 뭐 수입 면장이랄지 BL, 아니면은 뭐 인보이스 이런 거를 많이 챙겨 두셔야 저희가 그거에 따라서 물건값을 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꼭 그거 부가세 때는 아니더라도 소득세 때는 그것 때문에 이제 정말 많이 세금을 줄일 수가 있거든요. 수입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꼭 챙겨 주셔라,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신용카드를 통해서 물건을 사오시는 분들은 꼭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홈택스에 사업용 신용카드 등록을 꼭 하셔야 됩니다. 네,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필요한 이유가 신용카드로 사오셔서 물건을 파시는 금액이랑 홈택스에 등록된 사업용 신용카드의 금액이 다르면은 이게 금액이 너무 차이 나버리면은 세무서에 꼭 전화가 와요. 네. 혹시 이 중에 뭐 사업 용도로 사용하지 않은 게 있을까 해서 불필요하게 사용 내역을 세무서에 다 제출을 해야 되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신용카드 매입 금액이 뭐 재고자산, 뭐 상품 같은 걸 평소에 신용카드로 많이 이제 갖고 오시는 분들은 꼭 국세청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바뀔 때마다, 카드가 이제 변동될 때마다 꼭 등록을 해주셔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 추가적으로 해외 구매 대행을 통해서 네이버나 뭐 쿠팡 이런 데서 판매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해외 대행, 구매 대행이랑 도소매는 본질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. 도소매 같은 경우에는 물건을 샀을 때 자기의 계산과 책임으로 이 물건이 잘못되거나 이러면 자기가 책임지는 거고요. 구매 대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구매 대행을 맡기신 분의 이제 계산과 책임으로 물건을 가져오는데, 가장 큰 차이점은 그 통관 고유번호 있잖아요. 그게 이제 구매 대행을 맡기신 분의 통관 고유번호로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구매 대행업을 하시는 분들은 꼭 리스트를 적어 주셔야 돼요. 어떤 분이 어떤 구매 대행 번호로 해가지고 어떤 물건을 사왔다. 이거를 꼭 준비를 해 주셔야 나중에 세무서에서 아니 이거 구매 대행이 아니고 도소매냐 도소매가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저희가 그 자료를 이렇게 이제 제출하면서 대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귀찮으시더라도 엑셀 파일 같은 거 하나로 이제 정리하셔가지고 꼭 이제 관리를 해 주셔라. 그래야 이제 매출이 불필요하게 많이 이제 뻥튀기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. 네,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. 네. 그리고 혹시 그 사업용 신용카드로 매입을 하셨는데 지금 아직 이제 등록을 안 하셨다. 이분들을 위한 솔루션도 있습니다. 원칙적으로 홈택스에 사업용 신용카드를 등록한 이후에 사용 내역만 보여지는 건데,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전 내역을 적용하려면은 사업용 신용카드의 사용 내역을 그 신용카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 부가세 신고용 혹은 이제 소득 신고용으로 해서 다 다운을 받아 주셔야 됐어요. 예, 엑셀 파일로 이제 세금 신고용 파일로 해서 이제 세무 대리인한테 줬어야 되는데, 지금은 뭐 최대 뭐 6개월까지기도 하지만 그 신용카드 홈페이지와 아이디 이 정도만 주시면은 요즘 전산 시스템에서는 다 이제 적용이 가능할 겁니다. 그래서 그 이내, 그러니까 등록을 안 한 기간이 6개월 이내더라면은 좀 이제 개인정보의 소지가 있지만 신용카드 홈페이지와 아이디를 주시면은 서로 번거롭지도 않고, 그리고 저희한테 이제 신용카드 정보를 미리 주시면은 국세청에서 이제 15일, 18일 이 이후에 이제 신용카드 정보가 이제 국세청에 올라가서 그 다음부터 이제 부가세 신고를 할 수 있을 거예요. 하지만 그 전이라도 부가세를 얼마가 될지 빨리 알 수 있습니다. 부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타인 명의로 해가지고 본인 카드를 썼다. 우선 그거는 이제 몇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. 첫 번째로 이 사업을 자기 명의가 아닌데 타인 명의로 했다. 네, 그거에 대해서 또 가산세가 붙죠. 왜 이럴 수도 있잖아요. 자기 명의로 뭔가 소득이 많이 귀속되면은 누진세율도 많아지고 누진세 세율이 높아지겠죠. 그거를 회피하려고 이제 타인 명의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큰일 납니다. 네, 가산세 붙습니다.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자기 카드가 뭐 신용에 문제가 있다거나 아니면 한도가 초과됐다거나 그래서 타인의 카드를 쓸 수는 있어요. 하지만 그 카드 사용 내역이 사업과 연관됐다, 직접적으로 100% 관련됐다라는 거를 자기가 입증이 추가적으로 필요합니다. 예, 만약에 카드를 다른 걸 썼는데 이 카드가 사업과 뭐 무관한 거예요. 뭐 차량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공제가 안 되는 거죠. 예. 지금까지 통신 판매업에 대한 부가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네, 통신 판매업 다양하죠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구매 대행업도 있고요. 다음 편에는 좀 더 이제 다른 분야의 부가세를 한번 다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부가세 신고 1월 30일까지 꼭 꼼꼼하게 챙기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